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말씀으로 밥을 지어 여러분 앞으로 가지고 갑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11장 39절 후반절부터 40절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이스라엘에서 하나의 관습이 생겼다. 이스라엘 여자들이 해마다 산으로 들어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애도하여 나흘 동안 슬피 우는 것이다. 어제는 승리 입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슬픔 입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사사 입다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말미에 이스라엘에 생긴 관습 하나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39절 후반절부터입니다. 이스라엘에서 하나의 관습이 생겼다. 이스라엘 여자들이 해마다 산으로 들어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애도하여 나흘 동안 슬피 우는 것이다. 전체 맥락을 살펴보면 이 슬픔은 잘 이해가 되어지지 않는 슬픔입니다. 입다는 암몬을 쳐부수고 엄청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32절과 33절입니다. 그런 다음에 입다는 암몬 자손에게 건너가서 그들과 싸웠다. 주께서 그들을 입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는 아로엘에서 민닛까지 20성읍을 쳐부수고 아벨 그라빔까지 크게 무찔렀다. 그리하여 암몬 자손은 이스라엘 앞에 항복하고 말았다. 입다가 큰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이 입다에게, 입다의 가정에, 그리고 이스라엘의 전통적으로도 큰 슬픔이 표현되는 시간이 됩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전쟁에 나가기 전에 입다가 하나님께 약속을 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먼저 나를 맞으러 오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 바치겠다는 것입니다. 그 일이 일어나고 그 일이 실제로 집행되어집니다. 39절 말씀입니다. 두 달 만에 딸이 아버지에게로 돌아오자 아버지는 주께 소원한 것을 지켰고 그 딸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의 몸으로 죽었다. 입다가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자신의 딸이 제일 먼저 나와 입다를 맞이한 것입니다. 입다는 자신이 하나님께 소원한 것을 자신의 딸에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 설명을 들은 딸은 두 달만 여유를 달라고 말하고 두 달 동안 친구들과 더불어 산에 올라가 시간을 보낸 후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입다가 하나님께 소원한 대로 입다의 딸이 하나님께 바쳐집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전통이 되어서 딸을 애도하며 나흘 동안 슬피 우는 관습이 생긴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한 것일까요? 입다의 입장에서 암몬과의 싸움은 쉽지 않은 싸움이었습니다. 목숨을 건 싸움이었습니다. 그래서 배수진을 친 것입니다. 어쩌면 딸이 나올 것이라고 짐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결과는 입다에게 큰 슬픔이 됩니다. 왜 그런 소원을 입다가 한 것일까요? 이 소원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원이셨을까요? 승리하는 입다를 보면 하나님을 잘 아는 것 같지만 이 시간에 드러나는 모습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성급한 결정을 할 때가 있고 그것이 올무가 된 일이 여러분에게는 없으세요? 저에게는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자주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저에게 강력히 다가온 이유였습니다. 태양아, 그런 결정은, 그런 소원은 너의 의를 드러내려는 소원이고 슬픔을 가져다 주는 것이 될 수 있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보다도 우리를 더 잘 아시는 주님, 강건하게 하시고 건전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온전히 인정하게 하옵소서. 그것이 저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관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멋대로 움직여가지 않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